성경 봉독 함께 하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입니다. 그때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예수께 가라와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저희들의 유전을 범하나이까? 떡 먹을 때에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다. 대답하여 가로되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 유전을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하나님이 이르시되 네 부모를 경외하고 또 아비와 어미를 훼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거늘 너희는 가로되 누구든지 아비에게나 어미에게나 내가 너희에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며 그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하여 너희 유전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아멘.
저는 오늘 이 본문 말씀 가지고 하나님 경외와 부모님 공경의 관계성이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열 가지 계명을 주셨어요. 일, 이, 삼, 사 계명은 하나님께 대한 그 영광 드리는 것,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정하신 이 안식일을 통해서 어, 그 안식을 누리는 것과 더불어 주변 사람들까지 안식을 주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부터 여섯 번째까지가 이제 그 가족 또는 이웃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율법의 가장 큰, 어, 그 두 맥락은 하나님 사랑과, 어, 인간 간의 사랑을 말하고 있어요. 근데 이 하나님 사랑을 이게 사 계명까지 하고, 그 다음에 인간관계 속의 사랑에서 제일 먼저 나오는 것이 부모님을 공경하는 이 이야기 나옵니다. 그게 아주 굉장히 중요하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하나님 경외하는 사람은 부모님 공경에 대해서 앞장서는 것이고요. 하나님 공경, 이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을 통해서, 그러니까 얼마만큼 하나님을 경외하는가에 대한 하나의 척도로 삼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 속에서 살피듯이 이 말씀 굉장히 주목해서 봐야 되는데, 어, 자꾸 우리는 이 세상의 그 어떤 개념, 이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는 그런 생각과 생활 방식으로 자꾸 쫓아나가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우리 굉장히 좀 조심하셔야 되거든요. 자, 신명기 오 장 십 절 말씀에 같이 읽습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이 계명을 말씀하실 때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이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푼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거, 이런 말씀 볼 때 우리가 참 매일매일 기회를 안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또 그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푼다. 그러면 나를 비롯해서 우리 다음 세대까지 계속해서 이어서 하나님의 그 은혜를 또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부음받아야 될 텐데 이것에 가장 초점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계명을 지키는 겁니다. 우리 이것에 굉장히 주목을 하셔야 돼요. 내 인생의 진정한 행복은 어디 있는가? 첫째로 하나님 사랑하자. 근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겁니다. 여기 십육 절의 말씀, 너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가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계명 중에 하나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한 대로 합니다. 그러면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을 하셨어요. 그냥 부탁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칠 장 십육 절 보니까 그 부모를 경홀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부모에게 함부로 대하는 사람들은 저주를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우리 인생을 살아갈 때 그 부모와 자녀 간의 그 관계, 이 사람이 태어나서 가장 먼저 만나는 세상이 바로 부모라는 세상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도 있긴 하지만은 그 보이는 것을 제대로 인식하거나 판단할 수 있는 상황 아니니까, 그래서 이 아이는 말을 하지 못합니다. 의사소통이 잘 안 돼요. 주로 이제 우는 것하고 웃는 것하고 몸짓하는 걸 통해서 자기가 지금 어떤 상태라는 것을 부모님께 알려주게 되고, 굉장히 예민하고 깨어있는 부모님들은 그 아이가 하는 그 울음, 또 웃음, 또 몸짓, 이런 모든 태도, 표정 이런 것을 통해서 그 아이가 무엇이 필요한지를 알고 거기에 맞춰서 그 아이에게 최선의 서비스를 하는 거예요. 돌보는 것이죠. 이래서 이 초기 발달 과정 속에서 부모님과 그 자녀 간의 그 의사소통이, 의사소통이 원만하게, 이것도 일방이 아니라 양방향 의사소통이죠. 일방적인 것이 아니라. 근데 아이가 막 웁니다. 막 울었어요. 울면서 뭔가를 사인을 보냈는데 부모님이 그 시큰둥한다. 이러면 의사소통은 뭔가 한쪽에서는 분명히 의사를 전달했는데 거기서 반응이 오지 않게 되면 이 아이는 어려서부터 크게 낙심을 하게 돼요. 그리고 이 낙심하는 것이 나중에는 점점 분노로 자리하게 되고 불필요한 죄책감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아, 내가 못나서 부모님께로부터 사랑을 받지 못하는가 보다. 그래서 이 아이는 나름대로 부모님 마음에 들게 하려고 무지하게 애를 쓰는데 부모님은 전혀 무관심하고 오히려 핀잔 주고 너 안 하던 짓 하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그 아이는 삶, 일생의 삶 속에서 굉장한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이 정신분석학이라는 것은 그 어, 성인이 됐어요. 성인이 됐는데 어린 시절에 어떤 경험을 했는지를 본인이 잘 알지 못하고 부분적인 어떤 조각조각의 그 기억을 갖고 있다 보니까 그것이 자기 삶을 지배하고 있는데 이끌어가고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지를 그 상담자가 정신분석하는 사람이 무엇인지를 원인을 발견하고 그에게 이러이러한 것을 조언을 해서 과거의 모든 상처를 딛고 일어서게 하는 것, 이것이 정신분석학에서 하는 일인데 이런 얘기 있죠. 어, 가장 그 훌륭한 방어기제, 인생을 살다 보면 어떤 일이 있으면 그것을 자기 마음의 평안함 주기 위해서 변명도 하고 또 합리화시키기도 하고 뭐 거짓말도 하고 또 그래서 최고 바람직한 것은 승화를 시킨다. 내가 그렇게 어려운 일을 당했다 할지라도 내가 그 모든 아픔을 알고 있으니까 이런 아픔을 있는, 가진 사람들을 도와줘야 되겠다. 이렇게 승화시키는 사람도 있지만 사실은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떤 것이겠어요? 부모님께로부터 따뜻한 사랑받고 존중받고 평안한 가운데 아, 이것이 진정한 행복이구나. 이 행복을 알고서 누군가를 위해서 사는 것하고 아픔을 승화시켜서 누군가를 돕는 것하고는 분명히 차이가 있어요. 덜상 마음에 아픔이 있습니다. 승화시키면서 위로를 받긴 하지만은 이것이 사람이 태어나서 초기 발달 단계에서 부모님과 자녀 간의 이 의사소통 속에서 좌우가 되는 거예요. 아이들은 태어나면서 아무것도 모른다 할지라도 그렇게 자기가 울 때, 웃을 때, 어떤 표정 보였을 때 계속해서 누가 반응을 해주면 자기가 굉장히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인식을 하게 되는데 그런 것이 없으면 자기가 소중한 존재라는 사실을 모르는 거예요. 소중한 존재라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하니까 자꾸 화만 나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 속에서도 이 일방 의사소통이 아니라 양방향 소통이 돼야 되거든요. 그죠? 그럼 여기 있는 말씀대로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푼다 그랬는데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지키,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어떤, 어떤 행동과 삶의 양식이 나오게 돼서 하나님께 보여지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과 어떤 특별한 대화가 없다 할지라도 이렇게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또 다른 방식으로 우리에게 사인을 주셔요. 무슨 사인입니까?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는 그런 것에 응답이 오게 됩니다. 이게 양방향 소통이라는 거예요. 나는 사인을 보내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인간관계에서도 마찬가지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너무너무 잘 아시는 거예요. 여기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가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릴 것이다 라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명령을, 이거 부탁이 아닙니다. 명령인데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래서 그 말씀대로 그리고 공경을 했어요. 부모님 공경했는데 근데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다른 어, 너가 부모님을 공경하는 거 내가 봤어. 내 명령을 지키는 것을 봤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또 다른 표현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것이 뭐예요? 우리가 준, 하나님께서 주신 땅에서 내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진정으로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그냥, 그냥 막연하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말씀 주셔서 그런 것이 아니라 생활 속에서 오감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게 됩니다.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니까 그 속에 굉장한 평안함을 느껴요. 어딜 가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데 내가 뭘 두려워하겠나. 우리 어버이 주일 우리 부모님들께서는 정말 최고 행복은 우리 자녀들이 잘 되는 게 최고 행복이잖아요. 안 그래요? 그것만큼 큰 행복이 없어요. 잘 사는 거 보면 최고 행복이에요. 우리 자녀들을 잘 키우는 것이 그래야 내가 효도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우리 부모님과 자녀 간의 이 양방향 소통을 좀 잘했으면 좋겠다. 이 소통이 잘 되려면은 부모 자식 간에도 마찬가지고 사회생활도 마찬가지인데 공감 능력이 있어야 돼요. 내가 이 말을 했을 때 상대방이 어떤 느낌을 가질까? 그래서 똑같은 말이라도 좀 어떻게 할 것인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어떤 노인분이 이제 버스에 올라탔어요. 탔는데 이제 잘 찍는 것도 서툴고 몸도 그러니까 그럴 때 그때 만약에 운전기사 그분이 어르신 괜찮아요. 천천히 하세요. 이 말 한마디가 되면요. 거기서 이 버스 안에 있는 승객도 아무도 뭐라고 안 해요. 외래 그 말을 들을 때 아, 저 기사분 참 어떻다? 아, 멋있다. 내가 못하는 거 있으면 못하는 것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는가? 자식인데도 정중하게, 정중하게 해서 이거 좀 도와줄 수 있겠니? 라고 물어보고, 엄마가 이게 안 되네? 아빠가 이게 안 되네? 그럴 때 뭐, 뭐라고 할 자녀들 별로 없어요. 근데 나이 먹어가지고 계속해서 지시적으로 하니까 어린아이들 아주 어린아이 취급하면서 그런 식으로 하니까 자녀들 마음속에 자꾸 분노가 오잖아요. 갈라디아서 삼 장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비들아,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아라. 낙심한다는 거예요. 노엽게 하면 낙심한다. 어릴 적부터 시작해서 평생 돌아갈 때 우리 자녀들을 절대로 노엽게 하지 말아야 돼요. 그래야 효도를 받아요. 자녀들에게는 효도를 하라고 말씀하고 있지만 우리 부모님들은 우리 자녀들이 기꺼이 즐거운 마음으로 효도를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삶을 그렇게 만들어 가셔야 되거든요. 나는 그렇게 과연 그렇게 하고 있을까? 이제부터 우리 언어 습관도 바꿔서 어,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우리 자녀들 부를 때 어떻게 하자고? 이름 막 부르지 말고 어떻게 하자고요? 어, 결혼했으면 아버마, 어머마 충분히 할 수 있잖아요. 누구 엄마야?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에, 그렇게 우리가 또 처음에는 어색하겠죠. 어색한데 나중에 뭐냐, 하나 어색하지 않아요. 굉장히 남들이 볼 때 좋아요. 우리 성도님들, 우리 자녀들에게 효도를 받기 위해서 우리 자녀들은 마땅히 부모님 여기 명령이니까 해야 되고, 우리 자녀들이 기꺼이 그 즐거운 마음으로 효도할 수 있도록 그 장을 만드는 것은 누구에게 달려있다? 우리 부모님에게 달려있어요.
여호와의 명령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면 하나님께 주신 땅에서 생명이 길고 복을 얻을 것이라고 했으니까 우리 자녀들로 하여금 부모 공경 잘해서 이 땅에서 생명이 길고 복을 얻게 해야 되겠다. 그럼 우리는 그것을 쉽게 말하면 멍석을 깔아줘야 돼요. 내 자녀가 즐거운 마음으로 나를 공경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겠다. 근데 자녀들에게 계속해서 구박만 하고 어떤 공감 능력이 없어서 이 말을 들으면 내 아들, 내 딸이, 내 손주들이 별로 기분이 안 좋겠다라는 것을 개념도 없이 그냥 막 말을 해버리게 되면요. 그것이 한두 번이지 반복되면 부모님이 싫어져요. 그래요, 안 그래요? 너무 심각해요, 얘기가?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집에 왔을 때 막 반갑고 좋아야 돼요. 예? 뭐 하긴 요새 올 때는 반갑고 갈 때는 더 반갑다는 그건 건강한 가정이에요. 그죠? 올 때도 반갑고 갈 때는 더 반가워요. 내 생활을 좀 지키겠다는 것이죠. 근데 아들이나 딸이 오게 되면 좋긴 좋은데 한편 마음속에 뭔가 이게 긴장감이 돌아요. 왜냐하면 이 시한폭탄이 언제 터질지 모르는 어떤 건건이 가끔씩 이 아홉 번 저러다가 한 번씩 그렇게 되면 긴장이 돼요. 자녀들도 부모님께서 오셨는데 부모님께서 막 반가워야 되는데 긴장이 돼요. 이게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우리 이렇게 되지 말고 이제 언제 보아도 반가운 그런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인생 살아갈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것이 부모와 자식 간의 의사소통이 잘 될 때 가능하다는 겁니다. 무조건 자녀들에게 부모를 공경하라 이 말 끝나지 말고 우리 자녀들이 부모님을 기꺼이 그 공경할 수 있도록 우리 부모님께서도 그런 의무를 감당하셔야 되고 자녀들 마땅히 우리 부모님 연세 드셨으니까 좀 서툰다. 서툴고 굼뜨고 여러 가지 불편함이 있고 한 얘기 또 하시고 또 하시고 그런다 할지라도 우리 그것 얼마든지 감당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그 관계를 누리면서 부모는 부모대로 자녀는 자녀대로 해가지고 만나면 다 좋고 헤어질 때는 아쉽고 그런 것이 되는데 어, 요새 세상이 이상하게 됐어요. 오늘 본문 말씀도 그렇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예수께 나와 가로되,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이 아닌 어떤 다른 지역이 있었던 것 같아요. 시비를 걸어온 거예요. 뭐라고 하냐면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유전을 범합니까? 떡 먹을 때 손을 씻지 않습니다. 그랬어요. 근데 이들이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어떻게 당신의 제자는 장로들의 유전, 우리 조상들이 만든 법을 자꾸 지키지 않고 식사할 때 손을 씻지 않습니까? 근데 이 당시에 손을 씻고 먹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한 상황이 있기도 하죠. 그죠? 근데 그것 어쩌다 보면 그거 트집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한번 묻겠다. 너희는 어찌하여 인간의 유전을 가지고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면서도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을 하느냐?
여기서 차라리 이 장로들이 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왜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습니까? 라고 했으면 좋은데 장로들이 유전을 범합니까? 라고 오바를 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너희는 법도 아닌 그 사람들의 그 어떤 그 가르침, 그런 어떤 전통을 가지고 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느냐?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시지 않았냐. 그리고 아비나 어미를 훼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에게 징벌을 내리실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부모님을 경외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공경해야 될 이유는 그렇지 않게 되면 반드시 죽을 것이라는 거예요. 여기 죽는다는 것은 목숨이 끊어진다는 것도 포함되지만 삶 자체가 어떻게 해요? 안 된다는 거죠. 부모를 공경하면 이 땅에서 장수하고 잘 되는 복이 있다. 근데 이게 반대는 뭐예요? 길게 하지 못하고 잘 안 된다는 거예요. 뭐 죽음과 다를 바가 없는 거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너희는 가로되 아비에게나 어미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 부모를 공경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면서 너희 유전으로 하나님 말씀을 폐한다 그랬어요. 하나님께 뭔가를 드리려고 했어요. 이걸, 이걸 드리려고 우리 부모님께 이거 해야지 했는데 갑자기 또 주를 위해서 바칠 일이 생겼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부모님 거는 부모님 거 따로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데 어 이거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데 첫째 뭐가 생각나는 거예요? 돈 생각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그 얍삭한 사람들이, 그 장로들이라는 사람들이 고대로부터 법을 만든 겁니다. 아, 그렇게 할 것 같으면 부모님은 나중에 또 하면, 되, 하면 되니까 그냥 이거 가지고 하나님께 드리고 했으면은 그 부모님께 드리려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 드렸으면 그냥 여기서 모든 것이 끝난다. 그래서 이것을 뭐라고 그래요? 고르반이라고 그래요. 고르반. 고르반법이 생겼어요. 주님께서는 굉장히 못마땅하셨던 거예요. 하나님 건 하나님께 드리고 내 부모님도 소중한데 왜 부모님은 안 드리냐. 이런 유전으로 너희의 그, 그 아주 까만 마음을 가리려고 하지 말고, 그것이 성경에 없는 얘기인데 그것을 사람이 법을 만들어 놓고 하나님의 법을 그걸 밀어버린다는 것이 말이 되느냐. 부모님을 공경할 것을 굉장히 강하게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사는 것이 복될 것인가. 우리가 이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하는 복을 얻기 위해서는 부모님 공경인데, 그러면 이 부모님 공경에서 내가 부모님 공경에서 잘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될 것인가? 자녀들도 노력을 하셔야 돼요. 부모님이 좀 성격이 거칠다든지 또 어떤 것에서 잘 모르신다든지 할 때는 그 부모님 평생 그렇게 살아오신 부모님 가지고 뭐라고 탓하지 말고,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 부모님을 새롭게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는 거죠.
저희 장모님이 요새 영어 알파벳을 공부하고 있어요. 팔십구 세신데. 그 막내딸이 수학 교수였거든요. 교사였거든요. 그리고 학생들 가르쳐 왔으니까 딴 거 하지 않고 그래서 영어를 가르치냐 했더니 영어 알파벳 그 처음 할 때 있잖아요. 점으로 좀 좀 찍어가지고 따라서 쓰면 되는 거예요. 그걸 갖다 주고서 공부를 시키는 거예요. 잘 하셔요. 쓰고서. 막 이거 A, B, C. 그래서 아, 직업 의식은 변하지 않는구나 <laughs> 제가 생각을 했는데 어, 그렇게 해서 뭔가를 할 수 있는 것을 자꾸 이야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앞을 바라보고 사시길 바랍니다. 부모님 공경 왜 해야 될까? 왜요? 내가 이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하려면 공경 잘해야 된다. 그럼 우리 부모님이 저 뭔가, 뭔가 부족함이 있다라고 할 때 부모님 마음에 평안함을 주셔서 어, 여기 뒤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 요, 요거, 요거까지만 하고 마칠게요. 아, 이 심리를 좀 잘 봐야 돼요. 에릭 에릭슨이라는 사람이 심리사회적 발달 이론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에게 팔 단계, 태어나서부터 팔 단계 발달 단계를 이루는데 마지막 단계 노년기의 특징은 무엇인가? 사람에게 있어 육십오 세 이후에는 대체적으로 안정성 대 절망감이라는 가치 충돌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어, 우리 그러죠. 한 오십 대, 뭐 육십 대 가면, 아, 내가 이제 은퇴하고 나서 이제 뭐 한다고요? 은퇴하면서 뭐 하겠다? 좀 놀러도 다니고 이제 쉬어야지 그러는데 그게 어떻게 쉽겠어요? 딱 은퇴해 보니까 마음이 허한 거예요. 마음이 허해요. 뭔가 일이 있으면 좋은데 그러다 보니까 경제력도 줄죠. 또 이게 직장 그만두고 은퇴하다 보니까 그 관계가 다 딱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 속된 말이 그러지 않습니까? 아들, 딸 결혼시킬 때 나 은퇴하기 전에 결혼시켜야 뭐가 온다? 그런 거 있잖아요. 다닐 때는 하는데 내가 그만두면은 안 한 사람 많단 말이에요. 막상 은퇴를 하고 나이가 있게 보니까 이 안정성이 상당히 떨어져 버려요. 안정성이 흔들리기 시작하면 그 다음에 이 절망감이 몰려옵니다. 내가 안정감이 있어야 되는데 이 안정성, 통합성, 이 안정감이 없게 되면 절망감이라는 이 두 가치가 충돌할 때가 노년기예요. 우리 말하면 부모님들입니다. 또 여기 우리 뭐 부모님도 돌아가신 분도 계시고 연세 드신 분 계신데 노년기는 주로 회고와 성취감이라는 심리적 역동이 어느 시기보다 더 많아집니다. 회고예요. 좋은 면에서 회고지. 우리 나이 들면 회고록 쓰지 않습니까? 이십 대가 회고록을 안 써요. 나이 든 사람이 회고를 하는데 그 뒤를 바라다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듭니까? 뭐 만감이 교차하겠죠. 어떤 사람도 아, 내가 참 인생 잘 살았어. 그러면 씁니다. 어떤 사람도 보니까 살아온 것이 아까 찬양 나오죠. 내가 살아보니까 잠깐 지났는데 보니까 어떻게? 지금 이 나이가 됐다는 거죠.
회고와 성취감. 뒤를 바라봤는데 아, 내가 참 큰일하고 살았구나. 그리고 앞으로 인생은 내가 다른 방향, 내가 그동안 못했던 것을 하면서 이제 살아가야지라는 어떤 성취감을 더욱더 얻기 위해서 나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회고를 했을 때 별거 남은 것이 없다 할 땐 미래를 살아갈 자신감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때 어떻게 되는가? 절망감이 확 밀려오게 됩니다. 이때부터는 주변 사람들을 바라볼 때 속상해요. 나는 저렇게 못 살았는데. 그렇게 살 자신도 없어요. 이제 우리 성도님들 노년기에 접어들었을 때 특별히 우리 부모님들에게 그 뭔가 회고할 때 엄마, 아빠, 그때 엄마 아빠 때문에 내가 참 굉장히 큰 힘을 얻었다고. 너무 그때 멋있었다고. 지금도 멋있게 사시는데 정말 멋있게 사신다고 계속해서 좋은 메시지를 부모님께 전해드리는 것, 이것이 돈 드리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선물이에요. 그러다 돈 안 드리면 안 돼요. 용돈도 드리시고 이 회고와 성취감이라는 어떤 심리적 역동을 계속해서 키워주자는 거예요. 엄마가 계셔서, 아버지가 계셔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이 평가가 긍정적이면 이 삶 자체가 안정성으로 이어지지만은 그렇지 않을 경우는 절망감과 회한이 증폭이 됩니다. 근데 내가 이제까지 인생을 어떻게 살았나? 자기 스스로 볼 때 딱한 생각이 들고 그러다 보니까 화가 나죠. 근데 이제 이, 이런 데서 조그만 자극이 오면 예, 폭발을 해버립니다. 자녀의 관계가 자꾸 멀어지게 돼요. 따라서 이 시기에는 가족 및 주변 사람들이 노년기에 접어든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평가를 해주며, 이거 효도가 이런 겁니다. 우리 부모님들에게 긍정적인 평가를 해주는 거예요. 엄마 그때 왜 그렇게 날 때렸어 맨날. 엄마 내가 그렇게 내가 여행 간다고 하니까 여행도 안 보내주고 내가 그때 마음이 어땠는지 알아. 이런 말 하지 마시고요. 효도라는 것은 그분은 그분 나름대로 그때 그럴 수밖에 없는 어떤 상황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시고 좋은 평가를 해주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좋은 평가를 내가 자꾸 하게 되면 내 아내도요, 내 아내도 어떤 생각이 드는가? 부모님에 대한 좋은 감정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꼭 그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대답을 안 하셔. 어? 이게 명, 이게, 이게 약이에요. 효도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마음이 있어야 용돈도 가고 하지. 그러니까 마지 못해서, 그러니까 그게 안 되니까 전화도 잘 안 하는 거예요. 우리 부모님들에게 긍정적인 평가를 계속해서 해주세요. 아유, 그럼 내가 그때 너한테 미안해서, 아유, 엄마 그때 엄마도 살기 바빴는데 그럴 수 있지. 그때 내가 이렇게 잘 살잖아, 엄마. 그 신경 쓰지 말고 편안하세요. 엄마 때문에 제가 있다고. 이런 그 긍정적인 평가를 해주고 지지를 해주면요. 지지해주면 인간관계의 그 경험을 통해서 안정성을 누려요. 그래서 그때부터 자녀들에게도 너그러운 마음이 듭니다. 아, 내가 인생 잘 살았구나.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이 마음이 평안하게 해드리면 우리 자녀들에게도 더 큰 평안이 오니까 부모님이 조금 여러분에게 서운한 것이 있다 할지라도 거기에 대해서 그때 그럴 수도 있겠다 싶은 생각으로 부모님에게 이제 다른 방법으로 좀 속이 상하고 좀 아쉬움은 있고 또 화도 나는 거 있지만은 그래도 성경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으니까 우리 부모님 가지면 그런 모든 일에 해드려야 되겠다는 마음으로 이 인간관계의 경험을 통해서 안정성을 누릴 수 있도록 해드리는 거, 이것이 가장 큰 효도다. 근데 반면에 이 단계에서 감소하는 육체적 능력이나 경제적 능력, 그렇죠. 힘은 자꾸 빠지잖아요. 그 다음에 이 경제적 능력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사회적 연결고리가 자꾸 끊어지는 이때인데 이것을 빨리빨리 중간에 커버해 주지 않게 되면은 절망감이나 불안감이 올 수가 있어요. 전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이제 마지막 제언을 드립니다. 우리 부모님들은 우리 자녀들 이제 다 성인 되시니까 자녀들에게 지난주도 말씀드린 대로 존중해 주세요. 공감 능력을 가지세요. 내가 이렇게 하면 제가 마음이 불편하겠다 싶으면 조금 한번 참으세요. 조금 참으시고 화가 날 때는 화가 날 때 감정으로 하지 말고 이성적으로 이야기를 하세요. 그 감정이 거기에 개입이 되게 되면 어, 왜 저렇게 화를 내시지 그런다고요. 근데 이성으로 이렇게 가지고서 엄중하게 얘기를 하게 되면요, 상대방이 굉장히 미안한 마음을 가져요. 감정이 섞일 때 문제가 되니까 그렇게 하지만 조심하시고, 그래서 우리 자녀들 효도해서 내 자녀들 잘 되는 게 가장 큰 복이잖아요. 우리 자녀들이 혹시라도 내가 걸림돌이 돼서 내가 뭔가 잘못해서 내 자녀가 효도하는 것에 어떤 장애가 되지 않도록 자녀들을 좀 돌봐주자는 거죠. 그래서 자녀들 더 잘 되게 만들고, 우리 자녀들은 우리 부모님 마음에 심리적 안정감을 갖게 해서, 그리고 이제까지 잘 살아왔다는 마음을 갖게 하시고, 그 다음에 그럼 나도 앞으로 지금 나이가 먹었지만 앞으로도 뭔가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용기를 주시라고요. 그리고 뭔가 하실 수 있도록 계속해서 동기부여를 해주시고, 자주 전화 드리시고, 잘 전화, 저 주무셨냐고, 식사하셨냐고. 그러면 어른들께서 친구들끼리 모여가지고 그것이 무슨 거리가 되겠어요? 자랑거리가 돼요. 그런 부모님들은 어디 가나 굉장히 당당합니다. 아시겠죠? 이게 양방향 소통이 돼야 되는 겁니다. 양방향 의사소통은 부모님은 우리 자녀들 효도 잘할 수 있도록 그런 모든 것을 조성해 주시고, 우리 자녀들은 우리 부모님께서 편안한 마음 가질 수 있도록 조금 좀 아쉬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 부모님에게 뭔가 희망을 드리고 할 수 있도록. 근데 이것이 앞이 안 보여가지고 보면, 근데 오직 보는 것이 뭐예요? 그래, 돈이 있어야 내가 큰 소리 칠 수 있다 해가지고 자꾸 돈만 바라보는데, 돈이 아니고 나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할 것이 있다, 뭔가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마음을 갖도록 우리 자녀들이 그 길을 인도해 주시면은 부모님들이 훨씬 더 편안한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갈 수가 있다는 거죠.
세상은 그렇게 하지 않거든요. 장로의 유전을 가지고 외쳤던 이 사람들과 같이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갑니다. 그럼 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세상이 바뀌다 보니까 부모님들이 그 돌보는 가운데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그들은 세상적인 관념으로 그 얘기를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제 우리 부모님들 조금 부족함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경제적 능력도 떨어지고 체력도 떨어지게 되고 사회적 연결고리도 떨어지게 되면 다 이제 다음엔 내 순서인가라는 생각이 들 때 우리 자녀들께서 우리 부모님께 든든한 연결고리가 되라는 거예요. 엄마, 내가 있잖아. 우리가 있잖아요. 아버지, 우리가 있잖아요. 왜 그러세요? 왜 그 내가 뭐 사 먹고 싶으면 드시고 싶으시면 사서 드세요. 돈 생각하지 말고. 나는 엄마 아버지가 다 건강히 사시는 거지 내게 큰 행복이니까 돈은 그 다음에요 라고 이 말씀 한마디만 주시면 우리 부모님도 그렇다고 돈 막 쓰지 않으셔요. 우리 부모님도 그렇지 않습니까? 막 쓰겠어요? 안 쓰지. 그런데도 그런 마음이, 그런 말 한마디가 부모님에게는 굉장히 큰 힘이 된다는 거예요. 말 한마디에 천냥빚 갚는다는데 부모 자식 관계는 그런 것 같아요. 부모님께 효도하고 자녀들 사랑하는 것은 그 말 한마디에 천냥빚 갚는 그런 갚는 원리와 똑같은 것 같아요. 우리 이렇게 사셔서 여러분 가정이 행복하시고 부모님과 자녀 간의 관계가 원만하고 행복하게 되면요, 인생 참 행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삶을 복되게 하신 아버지 하나님, 그래서 이 귀한 말씀 주셨는데 우리가 부모님을 공경하고 존중하고 자녀들을 또 존중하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 속에서 부모님과 자녀 간의 그런 화목하고 따뜻하고 행복한 이 모든 관계를 통해서 우리의 인생 전체를 새롭게 설계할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가정의 달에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정이 또 일가 친척 친지들 모든 모임 속에서 행복 가득한 모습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